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어울리는 스카프 이용해서 반묶음 스타일링 만들어 봤는데 스카프 구매처 물어보신 분들 많은데 이거 그냥 길 가다 산 거라서 구매처는 몰라요. 그래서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 반으로 나눠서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머리 하기 전에 왁스 소량 발라주시면 조금 더 잔머리 정리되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줄게요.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서 위쪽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빼주시면 되는데 넣고 빼는 방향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돼요. 위쪽 머리 안쪽 엉키지 않게 손가락 넣어서 잘 정리해 주시면 돼요. 밑에 머리 딸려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딸려온 다, 딸려오셔도 이렇게 머리 빗질해서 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빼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는 살짝 느슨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머리 끈까지 약간 축 처지죠. 이럴 때는 머리 반 나눠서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최대한 당길 수 있을 만큼 당겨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좀 짱짱하게 머리가 만들어지고요. 스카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스카프는 이렇게 반 접어서, 반 접어서 여기 가운데, 가운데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빼주는 것보다는 머리 한 번 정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 그냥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정도 이렇게 빼준 다음에 남은 양쪽 머리 그대로 스카프 밑으로 가져가 줄게요. 스카프 위쪽이 아니라 밑으로 가져가, 가져가 주시면 돼요. 밑쪽으로 가져가서 하나로 모아줄게요. 밑에서 하나로 모아서 다시 스카프를 양쪽으로 벌려서 스카프 가운데로 이렇게 머리 가져와서 위쪽 반만 빼준 스카프 사이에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머리 밑에서 그대로 잡아서 위쪽으로 완전히 빼주시면 되고요. 느슨하지 않게 한 번 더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당겨서 스카프 이제 느슨하지 않게 살짝 당겨줄게요. 이렇게 스카프를 당기다 보면 머리가 위쪽으로 뽕긋하게 살아나는데 이때 머리 한 번 더 당겨서 살짝 이렇게 너무 올라온 머리를 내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반묶음 하면 너무 귀엽죠. 그래서 스카프로 하나로 묶는 것보다 반묶음 하실 거면 이런 식으로 모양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볼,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제가 두 가지 방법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머리 바로 연결해서 응용해서 한번 다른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 상태에서 머리 가운데 있던 머리만 그대로 반 나눠 줄게요. 반 나눠서 그대로 스카프 밑으로 가져가서 스카프 밑으로 가져간 다음에 머리 하나로 모아서 스카프도 이제 스카프 위에 있던 스카프도 같이 그냥 하나로 모아주시면 돼요. 근데 머리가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모아주셔야 돼요. 제가 한번 그냥 만들어 봤는데 모양이 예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머리가 밑으로 내려간 상태에서 이렇게 스카프 이용해서 하나로 모아서 머리끈 찾아주시면 돼요.
머리끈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손가락 넣어서 머리 그대로 잡아서 이렇게 반만 빼줄게요. 스카프랑 같이 이렇게 반만 빼주시면 되고요. 반만 빼준 머리 볼륨 있어 보이게 조금 머리 벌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헤어도 예쁘게 묶어보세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